삼월 십칠일 목요일 일 인 말씀 묵상의 본문은 다니엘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들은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다니엘이 환상 중에 이제 끔찍한 장면을 봤습니다. 그 끔찍한 장면을 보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성전이 더럽혀지고 이 성전에서 제사를 못하고 성도들이 고난당하는 것이 얼마나 되면 될까? 그 기간은 얼마 정도인가? 라고 묻습니다. 그때에 이천삼백 주야다 라고 말했고 이것은 육 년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상 이후에 정말 우리가 보았던 대로 그 염소에게서 난 새로운 뿔, 넷 중에 가장 강력하다고 했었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그가 정말 성전을 더럽히고 그 성전의 제사를 가로막았는데 그의 통치 기간이 육 년 사 개월 만에 끝장이 나고 납니다. 그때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혁명을 일으켰고 그 마카비 혁명으로 이 성전을 다시 하나님 앞에 봉헌하는 일을 합니다. 성전 정결, 성전 정화 사건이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하고 시험을 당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끝은 오리라. 이 어려움의 끝, 이 터널의 끝, 이 어둠의 끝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이 사람이 많은 어려움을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었지만 그것도 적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반대하고 성전을 더럽히는 일을 했었지만 그것도 기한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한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 걸까요? 잘 견뎌라, 잘 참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너를 지키고 이 시험도 내가 너희가 감당할 만한 시험으로 준 것이니 이 시험을 이등이 이길 수 있게 해주겠다. 내가 피할 길을 주겠다. 그리고 그 역사의 끝자락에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을 일으키고 그것으로 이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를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아까 얘기한 대로 시험, 고난, 슬픔, 아픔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나갈 것입니다.
한계가 있고 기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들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한 정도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기억하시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잘 견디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저앉지 마십시오. 힘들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우리 모든, 모든 제일교회 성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의 삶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순간 바로 오늘 이 이야기를 듣게 하여 주시옵고, 성전이 부정하게 되며 회파되고 모든 제사와 예배가 금지되던 그것도 육 년 사 개월이라고 하는 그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것을 보며 우리도 내가 당하는 시험, 고난, 슬픔, 아픔 이것도 지나가리라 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고 의지하게 하시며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아픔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잠깐 기도하시는 중에 시험과 고난도 때와 한계가 있고 제 아무리 잘난 척하는 자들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나의 삶의 전부입니다. 이렇게 한번 고백하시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